Welcome to HZ-Auto Global Review Today, we dive deep into the incredible power, engineering, and advanced technology of one of the most formidable naval warships in the world The Sejong the Grey-class Aegis Destroyer, also known as the KD-X3 Built by South Korea, this warship is not just a symbol of strength but also a masterpiece of modern naval engineering 이츠 파우트 오브 사우스 커리어즈 비전 투 크리에이트 네이블 로터 네이비 키퍼벨 오브 디펜딩 이츠 인터러스트 어클라스 베스트 오선즈 와일 인슈링 디테런스 어게스트스레치인터리저더 시종 더 그레이 클래스 디스트로이어 이즈 네임드 에프터 원 오브 커리어즈 모스트 리스펙티드 히스토리컬 피겨즈 킹 시종 더 그레이 넌포 히즈 리더십 앤드 이노베이션 인더 세임 스피릿 디스 오어시프리플렉스 더커티네즈 이노베이션 오브 사우스 커리어즈 디펜스 인더스트리 웬유 퍼스트로게 티스 디스트로이어 프롬더 익스트리어 이츠 시어 사이즈 이즈 스트라이팅 앱 오버 166m진 렉스 앤드 위드웨이 빔 오브 21m즈 이트 이즈 원 오브 더 라지스트 디스트로이어즈 인더 월드 이번 나오저 댄성 크루저 클래스 10쓰 유스트 바이 어더 네이션즈 Its displacement is massive, reaching nearly 1 0 0 0 0 tons when fully loaded, giving it a commanding presence on the high seas. From the front view, you can see the sharp bow cutting through ocean waves, a design optimized for speed and stability even in rough waters. The h u l i t has e stealth characteristics, with smooth lines and angles that reduce radar signature, making it harder for enemy forces to detect. 더 사이드 프로파일 리빌즈에이 하일리 오어건 아이즈드덱 레이아웃, 위드 이츠 버티컬 론치 시스템즈 테이킹 센터 스테이지, 더 디스트로이어 캐리지언 어스탄 이싱1 2 8버티컬 론치 셀즈, 오어덴 모스트 어더시프스인 이츠 캐터고리 디즈 셀즈 캔비 로디드 위드 에이 믹스 오브 서피스 투어 미 셀즈, 크루즈 미 셀즈 엔덴 타이 서브 머린 웨펀즈, 얼라인더 시프 2 인게이지 에이 와이 버라이어티 오브 스레츠 무빙 토워드 더 리어, 더 헬리카프터 덱 이즈 어너더 바이텔 피쳐. 더 시종 더 그레이 클래스 이즈 이퀴피트투 아퍼레이트 엔타이 서브머린 헬리카프터즈, 서치 에즈 더 m h 6 0 1 5 익스팬딩 이츠 어빌러티 투 헌트 서브머린즈 앤드 익스팬드 이츠 서베일런스 레인지 파워 비앤드 이츠 온 센서즈. 어버브 더 덱, 더 타워링 슈퍼 스트럭처, 타우지즈 어드밴스트 레이더 시스템즈. 더 모스트 노터베리즈 더 이지스 캄베트 시스템 위드 더피 p 이 마이너스 1디 레이더, 위치 프로바이즈즈 3 6 0디 그리 커버리지 앤드 더 어빌러티 투 트랙 컨드러즈즈 오브 타우 기츠 사이멜 테인이었으니 디스 메이크스더 시크 익스트림 리 어펙티브 인 마던 네이벨 오어페어 어스레츠 캔 컴프롬 더 에어 서피스 언더 더시 퍼포먼스 와이즈. 이즈 디스트로이어, 이즈 빌트 포스피드, 인도런스, 렌드 버서틸러티, 이즈, 이즈 파워드바이, 에이컨바인드 게스터 바인 트럭펄선 시스템, 얼라워잉 이즈 투리치, 스피지즈 오브 어프 30나트, 모어 어바웃 56 킬라머터즈 피아라워, 디스파이드 이츠 메시브 사이즈, 이즈 리마워커 블리에젤, 케이퍼벨 오브 샤오프 머누버즈 데트 헬프 이트, 이벳 애너미 디텍션 오어 카운터 인커밍 스레츠, 이츠 아퍼레이션 엘 레인지 이즈 이퀄리 임프레시브 얼라우잉 이츠 투 컨덕트 익스텐디드 미션즈 위다 아우터 니드 포컨스턴트 리플리 디스 이즈 크루셜 포 사우스 커리어즈 골 오브 프로젝팅 파워 비안드 이츠 이미디트 오터즈 나우 레츠 익스플로어 더 인테리어 오브 디스 맥은 2%퍼센 오어쉽 인사이 더 시종 더 그레이클래스 디스트로이어 이즈 에이 하일리 어드밴스드 커맨드 센터에시 The Combat Information Center is the brain of the ship, packed with digital displays, control panels, and integrated communication systems. Here, operators manage radar data, missile launches, and defensive systems in real time, giving commanders the ability to respond instantly to changing battlefield conditions. Crew accommodations are designed for both efficiency and comfort. We'd the crew capacity o v e r o u n d 300 personnel. The interior e n c l s u r e s living quarters, dining areas, and recreation spaces. While comfort is not the primary focus, South Korea has made significant improvements compared to older destroyers. Insuring that sailors can maintain peak performance during long deployment. 네버게이션 앤드 컨트롤 에리어즈 알 필드 위드 더 레이터스트 패널러지 인클루딩 디지털 맵핑 시스템즈 어드밴스트 오토파일럿 컨트롤즈 앤드 시큐어 커뮤니케이션 라인즈 위드 엘라이 포시즈 웨펀즈 컨트롤 인사이드더 시프 이즈 하일리 오토메이티드 더 이즈스 시스템 인터그레이츠 심러슬리 위드 더 시프 스미셀 론처즈 앤드 클로즈 인 디펜스 시스템즈 이네이 컴베트 시네리오 디스 얼라우즈 코레피드 디텍션 앤드 인게이지먼트 오브 인커밍 미사일즈 오어 에어크래프트 포 클로즈 레인지 디펜스 더 시종 더 그레이 클래스 이즈 이큅트 위드 페일랭스 CIAWS 오어 클로즈인 웨폰 시스템즈 위치 유스 레피드 파이어 캐논즈 투 디스트로이 스레치 데이트 게드 투 클로즈 디스 레이어드 디펜스 시스템 인슈어즈 데트더 디스트로이어 이즈 프리페어드 포 애니 타입 오브 워 비안드 이츠 코어 컴배트 시스템즈, 더쉬프 이즈 올쏘 디자인드 투캐리아웃 휴메너테리언 앤드 피스 키핑 미션즈, 이츠 안보워드 메디켈 퍼실러티즈, 카오브 스페이 키즈, 앤드 헬리카프터즈, 얼라우이트 투 리스판드 투 네츄럴 디제스 터즈, 컨덕트 서치 앤드 레스큐 오퍼레이션즈, 앤드 프로바이서포트인난컴베트 시츄웨이션즈, 디스 버서틸러티 메이크스 이트이베리벨 에세트 나처스 트포 밀러테리 오퍼레이션즈, 버퍼브로더 내셔널 랜드 인터내셔널 미션즈 2인 이트 컴즈 투 프라이시 더시종더 그레이 클래스 디스트로이어 이즈 에이 하이엔드 피스 오브 네이밸 하드웨어 엔드 언더스탠더블리 이트 컴즈 위드 에이 하이 프라이스 태그 279인디스 클래스 코스트온 에스터메이티드 1.1213 빌리언 유에스 달러 디펜딩 온 이츠 컨피결 레이션 엔드 어프 그레이즈즈 와일디스 이즈 에 시그니퍼 펀트 인베스트먼트 이츠 리플렉츠 더 어드밴스드 템널러지 앤드 케이퍼빌러티즈 팩트 인투 더 베셀. 호사우스 코리아 디스 인베스트먼트 이즈 파워트 오브 에라이저 스트래터지 투 스트렝선 이츠 네이벌 파워 앤드 디터 퍼텐셜 스레츠 인터리전. 퍼티 캘러리 프롬 네이버링 컨트리즈 위드 크루잉 메러타임 앰비션즈 2 포트 2츠 코스트 인투 퍼스펙티브 더 씨종더 그레이 클래스 이즈 모 어퍼 어더벨 댄썸 오브 더 라지스트 디스트로이어즈 앤드 크루저즈 아퍼레이티드 바이 어더 네이션즈 와일스틸 오퍼링 컴퍼러벨 우어 이번 스피리어 케이퍼 빌러티즈 인서턴 에리어즈 2츠 어 빌러티 투 캐리 128 버티켈 론치 셀즈 서팔시즈 이번 더어메리칸 아우리 버클레스 디스트로이어즈 메이킹 이트원 오브 더 모스트, 캐밀리 아운드, 워시프스 오브 이츠, 카이 비주얼리, 시잉더 시종 더 그레이 클래스 디스트로이어인 액션 이즈 너싱 슈어트 오브 브레스 테이핑, 웬 이츠 미셀즈 알론 치트, 더로 오브 엔전즈 앤드 더 사이드 오브 스모크 앤드 파이어 라이팅 업터 스카이 데몬 스트레이터, 아래의 W 파워 디스 오어시프 그린즈 투더 배틀 필드, 인 에리엘 뷰즈, 이츠 메시브 사이즈 앤드 시멘니켈 레이아웃 쇼케이스 더 프리시전 오브 사우스 코리언 시프빌딩. 프롬 더 사이드 캔 어프리시에 더 인트라키트 어레인지먼트 오브 웨폰 시스템즈 레이더즈 앤드 서포트트 이큅먼트 데이트 메이크 디스 디스트로이어 서치 에이 포어미더벨 포워스 코 사우스 코리아 더 시종 더 그레이 클래스 디스트로이어 이즈 모어 댄 저스트 에이 오어쉽. It's a statement of technological prowess and a key component of national defense strategy. As tensions in the region continue to evolve, having such advanced ships provides South Korea with a significant advantage in maintaining stability and protecting its maritime interests. The destroyer's ability to operate as part of a l e e t w a independently gives it remarkable flexibility in a w i range of missions. As we conclude this review, it's clear t a t e CZOM, t h gray class, is a destroyer represent one of the most powerful and a d v c e d warships in t e w l t o a y exterior design to its cutting edge interior systems, it combines strength. 스피드 인텔리전스 in a way f e other ships can match. While its price is high, its value to South Korea's defense and security is immeasurable. Here at HZ-Auto Global Review, I'll always amazed by the incredible innovations coming from the defense industry and tech. 시종 The Great Place is a shining example of what modern engineering and technology can achieve. 웨더 유어 패션 에티드 바이 네이벨 오어 페어 어드밴스드 템널러지 오어 더 퓨처 오브 밀러테리 파워 디스 디스트로이어 이제 에타피 버스 팔로잉 클러스니 생 육포 조인인 어스토데이 에즈 위 익스플로어드 더시정더 그레이 클래스 디스트로이어 이브유 인조이 디스 인데프스 리뷰 비슈어 투라이 쉐어 앤드 서브스크라이브 투 HZ 오토글로벌 리뷰 포우어 디테일드 인사이트 인투더 월즈즈 모스트 파워 펠 머신즈. Until next time, stay tuned for more reviews and keep your passion for innovation alive.